랄랄랄랄랄라. 어? 이게 뭐지? 야! 징그럽게 생긴 외계인 아이가. 신비 아파트 친구들 모두 나와보레. 뭐야, 무슨 일인데 금비?
아, 이건 외계인의 몸에서 헌터를 구하고 보물도 찾는 트레져X 에얼리언스 박스잖아.
뭐라고? 트레져X 에얼리언스.
보물 찾기라. 그거 재미있겠는데?
자, 그럼 두 외계인의 포장을 없애볼게. 하나, 둘, 셋, 야!
으아, 외계인이 완전 징그럽게 생겼다.
그러게. 그런데 뭘 하면 에일리언 헌터를 구할 수 있어? 그건 내가 알려주도록 할게. 먼저 이 X툴로 외계인의 배를 열면 돼.
외계인의 배를 열라고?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래도 에얼리언 헌터를 구하기 위해 내가 해볼게. 아, 안에 뭔가 보여. 외계인의 뱃속에 뭔가 초록색 끈적끈적한 게 보여. 나 대신 누가 꺼내줘. 나에게 맡겨줘. 내가 꺼내볼게. 와, 곡괭이 모양의 보물을 찾았어.
이번엔 나 톡신이가 찾아보도록 하지. 큰 걸 찾아볼 테니 기대하라고. 오, 나는 얼굴을 찾아냈어. 근데 모자를 거꾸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엔 나 닭먹기가 찾아볼게. 신기한 게 나왔으면 좋겠다. 와, 나는 액체 속에서 두 다리를 찾아냈어.
이번엔 나 도안이 찾아보도록 할게. 좋아, 나는 팔이 4개나 달린 몸통을 찾아냈어.
나머지는 이 신비님이 찾아볼게. 우선 크리터라는 괴물이 나왔어. 되게 말랑말랑하다. 이번엔 갈라틱 아이돌이란 게 나왔어. 어두운 곳에서도 보이는 야광이라고. 첫 번째 에일리언 헌터의 몸을 모두 모았어. 모두 합치면
오, 구해줘서 고마워. 나는 문 마이너의 닉피크라고 해.
이번엔 또 다른 외계인으로부터 에얼리언 헌터를 구해보자. 내가 먼저 에얼리언의 배를 드러낼게.
이 외계인의 뱃속에도 액체 외에 이것저것이 많이 보여. 누가 한번 꺼내볼래?
이번엔 나 금돼지가 꺼내볼게, 킁. 와, 에일리언 헌터의 얼굴이 나왔어.
이번엔 나 입질쟁이가 찾아볼게. 응? 이건 뭐지? 외계인의 몸통같이 생기긴 했는데.
이번엔 나 금비가 찾아볼 거래. 이번엔 말랑말랑한 크리터를 찾았대.
이번엔 나 진명이 찾아보도록 하지. 큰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오, 나는 갑옷을 입고 있는 에일리언 헌터의 상체가 나왔군.
이제 조금만 더 찾으면 에일리언 헌터를 구할 수 있겠는데? 나는 뭔가 레이더처럼 생긴 걸 꺼냈어. 이게 대체 뭘까? 아직도 뭔가 남아있을까? 이번엔 내가 찾아볼게. 응? 이게 뭐지? 물음표가 그려진 비닐팩이 나왔는데? 한번 뜯어볼까? 와, 이건 갤럭시 트래커의 우주 동전이래.
찾아낸 에일리언 헌터의 몸을 합치면
하하, 구해줘서 고마워. 나는 갤럭시 트래커의 타칼이라고 해. 이 녀석들 용서하지 않겠다.
뭐야, 에일리언들이 살아서 움직여.
놀라지 마, 친구들.
우리가 물리쳐줄게.
에일리언의 머리를 꽉 눌러주면 물리칠 수 있어. 으, 으아!
이번엔 내 차례다. 에이!
으아! 으, 우리 힘이 다 빠졌어. 이제 움직일 힘도 없다고.
우리 트레져X 친구들은
새로운 보물이 있다면 다시 찾아올 거야.
안녕!